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데스클로 서식지 탐험을 마치고 마지막 bobblehead 두 개를 얻기 위해서 서브퀘를 하나 마무리하고 그 두 개의 bobblehead를 얻기 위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괜찮습니다. 저 녀석 보자마자 저장을 했거든요. 스타 팔라딘이랑 싸우고 있네요. 팔라딘 힘내! 이번엔 넉백에 성공한다! 그렇지! 어미 데스클로에게 치명타 공격. 오, 이러는 게 되게 빠르네요. 넉백! 사망. 이 어미 데스클로가 있던 곳에 데스클로 알이 좀 더 있네요. 그리고 이 어미 데스클로는 데스클로 알 두 개랑 데스클로의 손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 데스클로 알이 하나밖에 없네요? 뭐죠? 여러 개 있을 줄 알았는데 땅에 떨어져 있는 건 하나밖에 없었네요. 그 바로 위에 또 다른 둥지가 있고 또 다른 데스클로 알이 있습니다. 어미 데스클로한테 얻은 것까지 합치면 총 4개를 얻었어요. 그리고 밑에 쪽에 또 다른 굴이 있고, 아니, 또 다른 데스클로 둥지가 있고, 여기에는 알이 없네요. 아, 아까 전에 벤젠스 얻기 전에 여기에서 하나 얻었었죠? 여기 죽은 데스클로. 데스클로는 다 잡은 것 같네요. 저기 한 놈 빼고요. 절 눈치를 못 챘습니다. 그럼 죽어야죠? <laughs> 데스클로의 치명타 공격. 한 탄창만에는 못 잡았네요. 근데 남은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크로스만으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망! 이 녀석은 아무런 템도 안 갖고 있네요. 하지만 그 대신에 이 녀석 근처에 죽은 사람들이 더 있습니다. 황무지 상인, 스팀팩, 미래의 무기 투데이, 사람들 만나기, 프로그래머 데아지스트, 308탄 4발이랑 야구모자 안경, 그리고 373캡을 갖고 있네요. 폐열 수류탄도 3발이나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엔클레이브 장교. 어? 뭐죠? 이 사람은 별로 아이템을 안 갖고 있네요. 아! 이 사람이 잭이라는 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게 리퍼의 유니크 아이템입니다. 원래 이름이랑 합쳐서 잭 더 리퍼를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어째서인지 유니크 무기인 유니크 아이템인 증거인 별 표시도 안 되어 있고 그냥 잭이라고만 나오네요. <laughs> 집에 가져가가지고 전기톱이랑 일반 리퍼랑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악무신, 사이코 둘. 이제 데스클로 거주지도 다 루팅을 한 것 같네요. 이 오른쪽에 올라가는 길이 있고, 빨래길? 뭐지? 아직 루팅 다 안 했나 보네요. <laughs> 마저 둘러보도록 할게요. 발광버섯들이 있고, 또 다른 방, 또 다른 시체들이 있네요. 이 시체는 스팀팩, 해독제, 히드라를 갖고 있고, 그 옆에 용병은 파편질이랑 가죽 갑옷을 갖고 있네요.
또 다른 방이 나왔습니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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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달려 달려! 팔라딘 크로스 제발! 오, 팔라딘 크로스가 정말 좋은 동료입니다. 근접 무기를 써가지고 tanking도 되게 잘 써주고 있어요. <laughs> Bullet time 쓰고 조금만 뒤로 달리면 무조건 tanking 해주네요.
Why don't you go somewhere else?
그리고 여기에 죽은 사람들이 더 있습니다. 의료 가방이랑 제트, 라덱스를 갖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레이더인데 308탄이랑 저격소총을 갖고 있네요. 예비군의 소총을 한 번 더 수리할 수 있게 되었죠? 내구도가 full로 되었지만 아까 전에 대부분 수리가 되어 있어서 데미지나 DPS가 변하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저 데스클로가 있던 곳에 뭐가 더 있을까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데스클로가 있던 곳! 여기는 두 갈래 길이네요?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죽은 데스클로. 아마 제가 왔던 곳인가 보네요. 그럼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There may be hostiles in the area.
여기는 아까 전에 데스클로가 나왔던 길이랑 안 나왔던 길 중에 데스클로가 안 나왔던 길이네요. 그러면 아마 이 데스클로 거주지를 진짜로 다 탐험을 한 것 같습니다. 상세의 지도에도 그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이제 이 데스클로 둥지 밖으로 나가서 얻은 템들을 정리한 다음에 다른 bobblehead를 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출구가 어디죠? 자, 이렇게 데스클로 거주지 밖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집으로 돌아가서 짐 정리를 할 건데 그 전에 퀘스트를 하나 해결하도록 할게요. 이 머리통에 총알을 박아 넣어 라는 퀘스트인데 전에 언더월드에서 크로울리라는 사람한테 구울차별주의자를 잡아달라는 퀘스트를 받았는데
Oh, come on, pay more.
사실 그 구울차별주의자를 잡는 게 목표가 아니라 구울차별자라고 크로울리가 사기를 치고 진짜 크로울리의 목적은 암살 목표들이 갖고 있는 열쇠를 모으는 거여서 뭔가 크로울리가 제대로 설명을 안 해주고 저한테 시켜가지고 좀 찝찝한 퀘스트였어요. 그래서 그 암살 목표 중에 한 명인 알리스터 텐페니한테 그걸 말을 하니까 텐페니가 오히려 크로울리를 죽여달라고 서브 목표를 저한테 줬던 겁니다. 줬던 퀘스트입니다. 그래서 크로울리한테 여태까지 모았던 열쇠를 주고 크로울리를 죽여서 텐페니한테 보상을 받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열쇠들을 가지고 제가 unique템을 하나 얻을 수 있을 거예요.
Do you have those keys yet?
크로울리! 여기 스트레이어의 열쇠를 받아.
I don't care.
열쇠를 손에 넣었군. 상관없어. 여기 캡이야.
Here's your...
그리고 열쇠를 하나 주니까 화술 선택지가 몇 개 생겼네요. 일단 열쇠부터 다 주도록 할게요.
Who cares?
듀크의 열쇠를 가져.
I've got his key.
데이브의 열쇠를 받아. 그는 죽었지만 머리통을 날려버리지 못했어. 뭐 적어도 그놈은 죽었으니.
Well,
콘스탄틴 요새가 어디 있는지 말해줄 수 있어?
right.
실패! 그럴 줄 알았어.
You're just a lying bitch like all you...
너 역시 구울 혐오자의 거짓말쟁이일 뿐이야. 텐페니를 죽이지 않기로 결정했어. 그가 더 좋은 제안을 했거든.
What?
뭐? 그놈을 죽이라고 널 고용했잖아.
I hired you to kill him.
그놈을 죽여. 네가 날 배신했나?
I want him dead, or I won't get into a bidding war with...
난 그의 경쟁은 싫어. 내가 지게 될 거야. 지금 널 죽여야겠어.
Guess I gotta kill...
뭐야.
Hey!
뭐야. 아, 잠깐만. 크롤리가 나한테 먼저 공격했는데 다른 구울 녀석들이 크롤리 편을 드네요? 로드를 내서 크롤리만 몰래 죽여야겠습니다. 크롤리.
Do you have those keys?
스트리트의 열쇠랑 듀크오브의 열쇠랑 데임의 열쇠 받아. 안녕. 뭐야. 퀘스트가 끝났네요? 텐페니 얘기를 안 하니까 크롤리가 뭔가 눈치를 챘는지 그냥 바로 퀘스트를 끝내버립니다. 그러면 크롤리한테 열쇠를 다 주지 말고 두 개만 팔고 크롤리를 잡도록 할게요.
Do you have those keys?
목록에 있는 다음 놈을 사용할게.
Get you.
피부의 불빛을 끄고 변신을 하고 이 녀석을 잡을 건데 다른 구울들이 좀 보고 있네요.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스텔스보이 키고 잡아보도록 할게요. 크롤리 사망! 경험치 획득 40! 카르마도 얻었습니다. 완료. 선택. 크롤리를 죽이십시오. 알리스 텐페니에게서 보상을 받으십시오. 보상을 받으러 가기 전에 크롤리를 looting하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제가 팔았던 테드의 열쇠랑 듀커브의 열쇠를 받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이랑 44 매그넘이랑 전쟁 전 셀러미의 복장도 받을 수 있네요. 스펙도 3개나 갖고 있고 전투용 단검도 갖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놈이죠? <laughs> 저 크롤리가 저한테서 열쇠를 받고 가려고 했던 콘스탄틴 요새라는 곳은 제가 탐색자 퍽을 찍어가지고 이미 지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설득 성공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텐페니한테 가서 퀘스트의 보상을 받도록 할게요. 바로 이동 텐페니 타워! 텐페니가 있는 펜트하우스 층으로 왔어요. 예, 텐페니가 있네요. 대화 알리스터 텐페니!
Crowley is dead.
크라울리가 죽었지, 맞지? 자, 여기 약속한 보수야.
Here's your Don't spend it all in one place.
한 곳에서 너무 많이 쓰지 말도록 해.
Is Tenpenny Tower.
텐페니 타워를 빼고는 말이야. 병뚜껑 200개 추가됨. 오! 텐페니 방에 스킬 북이 하나 있네요? 음식이 추가 보수로 받아가도록 할게요. 그 외에는 별로 looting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텐페니도 별거 안 갖고 있네요. 그러면 스킬 북을 읽어서 화수를 1 올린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부캐 스타일로 거짓말하기. 화술이 1만큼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네요. 열기 발코니! 퀘스트가 아직 완료가 안 됐네요. 콘스탄틴 요새에서 아이템을 얻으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bobblehead 얻는 김에 가서 얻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요. 바로 이동 메가톤! 자, 이제 또 다른 bobblehead를 얻기 전에 잠깐 무기 성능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데스클로 거주지에서 얻은 unique 리퍼인 잭과 풀개조한 리퍼와 풀개조한 전기톱의 효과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개조 자판기에서 개조를 하기 전에 제가 갖고 있는 개조 부품이 있는지 볼게요. 전기톱! 개조 부품 없음! 무기개조 자판기! 개조 부품 없음! 전기톱은 애초부터 개조 부품이 없다네요. 그러면 리퍼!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개조 부품은 없고, 무기개조 자판기! 여기서도 개조 부품은 없다네요. 그러면 잭은 어떨까요? 이것도 유니크 무기라서 없다네요. <laughs> 일단 전기톱부터 비교를 해볼게요. 전기톱은 데미지는 78, DPS는 74, 무게는 20이고 값은 2798, 그리고 방어력을 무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잭! 이 녀석은 데미지는 50, DPS는 데미지랑 똑같은 50이고 무게는 6이고 값은 999라네요. 상대방의 방어력을 무시하는 건 같지만 크리티컬 찬스 보너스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리퍼! 잭이랑 똑같이 데미지가 50인데 DPS는 어째서인지 4 낮은 46이네요. 무게는 6이고 값은 1198이라고 합니다. 유니크 아이템보다 일반 아이템의 값이 더 높네요? 하지만 잭이랑 같이 방어력 무시 효과는 있는데 크리티컬 찬스 효과는 없네요. 그러면 여태까지 쓰던 대왕사막의 포옹 대신에 한번 잭을 써서 다음 던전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짐 정리를 다 했어요. 그리고 무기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리틀 데빌 대신에 리틀 데빌보다 가벼운 저격소총을 들고 나왔고, 그리고 거대 사막의 포옹 대신에 말했던 대로 잭을 들고 나왔고, 25mm APW 대신에 전에 얻은 유니크 미사일 런처인 미스 런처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배틀 라이플 대신에 락인 런처를 한번 들고 와봤어요. <laughs> 락인 런처에는 전쟁 화폐를 100발 장전해 놓았습니다. 이제 적들을 돈으로 매우 아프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크로울리가 살아생전에 가고 싶어 했던 그 콘스탄틴 요새를 제가 대신 가보도록 할게요. 가장 가까운 곳인 디커슨 성체 예배당까지 빠른 이동을 해서 빠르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당 도착!
아, 그리고 저기에서 콘스탄틴 요새에서 bobblehead를 얻고 나면 bobblehead는 이제 하나밖에 안 남을 거예요. 맵 동쪽에 있는 볼트 108에서 서쪽으로 내려가면 있는 저 방위군 본부라는 곳에 있을 겁니다. 마지막 bobblehead는요. 그래서 일단 맵 마커에 표시를 해둘게요. 표시를 해두고 여기에서 bobblehead 얻은 다음에 짐이 너무 많으면 짐 정리를 하고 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숨소리?
이동하다 보니까 야오가이가 나타났네요. 되게 무서운 놈입니다. 저한테 지금 데미지를 엄청 많이 입혔죠? 한 방밖에 공격을 안 했는데 제 체력이 절반이나 깎였어요. 하지만 저격소총 덕분에 이 녀석을 잡았습니다. 이 녀석한테선 야오가이 고기를 얻을 수 있네요. 여태까지 계속 그래왔죠? 야오가이한테선요. 그리고 저 앞에 또 다른 적이 있는 게 보이네요. 흉폭한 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제가 저격소총으로 잡았죠?
오, 가다 보니까 웬 표지판이 나오고 왼쪽에 안테나 기지 같은 게 보이네요. 그리고 데스클로도 한 마리 보입니다. 미스 런처로 저 녀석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좀 거리가 있으니까 위쪽으로 조준을 해야겠죠? 실패! 명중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기 데스클로가 오는 게 보이네요. VATS로 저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어디가? 오, 뭐야, 어디가? 데스클로가 제 미사일을 피했네요. 하지만 너무 높게 피한 거 아닌가요, 저거? 낙사했네요. <laughs> 제 미사일 피하다가 저 녀석이 낙사를 해버렸어요. 되게 재밌는 무기죠? <laughs> 이 녀석은 아무것도 안 갖고 있네요. 그리고 저 녀석 잡으려다가 왼쪽에 무슨 하수구를 발견했는데, 그냥 하수구네요. 그 통신탑 근처에 있는 하수구처럼 비밀 통로가 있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데스클로랑 센트리봇이 보이네요. 센트리봇 저건 이미 죽은 것 같습니다. 데스클로를 락인 런처로 적당히 체력을 깎은 다음에 미스 런처를 써보도록 할게요.
Engaging target.
VATS! 왼발! 네발! 데스클로에게 치명타 공격! 돈이 너무 아프다고 하죠? 미스 런처는 얼마나 아플까요? 몸통 손상. 데미지가 별로 안 좋네요? 이게 폭발하는 게 늦는 만큼 그만큼 데미지 셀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미스 런처는 그냥 쓰레기 무기네요. <laughs> 조사기 데스클로 아무것도 없음. 그리고 여기에 아까 전에 봤던 하수구의 반대편이 있네요. 하지만 여기도 막혀 있습니다. 그 외에 looting할 건 없으니까 센트리봇이나 looting하고 계속 콘스탄틴 요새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세이브. 오, 가다 보니까 웬 트럭이 쓰러져 있는 게 보이네요. 저거를 로켓 런처로 폭발시킬 수 있을까요?
Hey, knock it off.
오! 돈으로 자동차를 폭발시킬 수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엔 고속도로가 있는데 고속도로 끝에 적이 있다고 맵 마커에 표시가 됩니다. 브라더후드 아웃캐스트가 있네요. 저격들 잡아서 looting을 하도록 할게요. 사망! 경험치 카르마! 경험치는 지금 조준이 돼서 얼마인지 못 봤는데 조준 푸니까 보이네요. 17을 얻었다고 합니다. 지금 2명 잡았는데 한 명 더 있으니까 마저 잡도록 할게요. 경험치 7! 아까 전 녀석은 17을 줬는데 이번 녀석은 7밖에 안 주네요. 좀 찌찌한 놈이죠? 어쨌든 잡았으니까 다 looting을 하겠습니다.
터보, 손가락, 세열수류탄, Power Fist, Power Armor 세트. 또 다른 녀석도 Power Fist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계속 가다 보니까 콘스탄틴 요새가 보입니다. 그리고 로봇들도 좀 보이네요. 저 녀석은 잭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오오. 레타임! 미스터 거시! 오, 체력이 아주 빨리 깎이고 있습니다. 사망! 경험치 7! 미스터 거시에게 치명타! 아미 센트리봇! 방어력을 무시해가지고 데미지가 엄청 잘 박히네요. 아미 센트리봇도 죽어서 경험치 17을 얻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위험 표시가 뜨네요? 제 적들이 더 있나 보죠? 일단 잡은 녀석들을 looting하고 천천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조사기 미스터 거시! 이 녀석은 금속 부품이랑 에너지셀, 화염방사 연료 72개를 갖고 있네요. 그 위엔 사물함, 서류 보관함, 그리고 큰 건물이랑 작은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 포트 콘스탄틴이라고 적혀있네요. 근데 왜 아직도 발견을 못했죠? 아, 이제 발견했습니다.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포트 콘스탄틴. 그리고 큰 건물로 들어간 입구, 이 콘스탄틴 요새 뒤쪽에 급수탑이랑 또 다른 건물이 있는 게 보이고 프로텍트론이 있는 것도 보이네요. 녀석을 잡고 일단 작은 건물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작은 곳부터 looting하고 큰 곳을 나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CO 지구!
Attention. This is now
여기 내부에 적들이 있네요. 하지만 잭이 금방 프로텍트론을 찢어버렸습니다. <laughs> 엄청 강력한 무기죠? 여기엔 누카콜라 퀸텀, 누카콜라가 조금 있고, 그 위엔 전쟁 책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 핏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는 해골이 하나 있고 안에 들어가니까 방사능 피폭이 1초당 1씩 되고 있네요. 그리고 프로텍트론. 방금 잡은 이 녀석한테선 금속 부품이랑 에너지 셀을 얻을 수 있네요. 그 외엔 망가진 책들, 나무상자, 비어있음, 또 다른 전쟁전 책. 오, 그리고 skill book도 있습니다. 여긴 전쟁전 책 두 개랑 skill book이 하나 있네요. 되게 좋은 장소죠? 책상 비어있고, 체리 폭죽이라는 거랑 다트가 좀 있네요.
Caution is advised.
오, 그리고 수도항모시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laughs> 비밀 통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나가는 문이네요. 그냥 뒷문으로 나가는 게 다였죠? 여기엔 보관함이 있고, 이 보관함 안에서 다 쓴 micro fusion cell이랑 레이저 소총, micro fusion cell 33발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뭐야? 여기에 bobblehead가 있네요?
Bobblehead 발견! 긍정적인 약물의 효과가 10% 길게 지속된다 라네요. 여기 이 콘스탄틴 요새 내부로 깊숙이 들어가야 나올 줄 알았는데 꽤 빨리 나왔습니다. 그 외엔 병뚜껑들이 좀 많이 있고 10mm 권총이랑 콘스탄틴 요새 발사 코드라는 게 있네요. 뭘 발사하는 코드죠? 그리고 황무신이 죽어있고 황무신 옆에 스텔스보이랑 스킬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 <laughs> 그리고 탄약제조대, 망가진 단말기, 책상. 책상 안에는 누카콜라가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철제 상자들도 있고 거기에선 다트를 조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콘스탄틴 요새 벙커 문이라는 게 있네요. 테드 스트레이어의 열쇠로 이걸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사 제어 벙커라는 곳으로 갈 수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니까 로봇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기서도 로봇이 저를 공격하려나 보죠? 근데 당장은 안 보이네요. 여기에는 5.56mm 탄, 그리고 병뚜껑들이 좀 보이고 돌격소총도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탄약상자들도 꽤 많이 있네요. 탄약상자 중에 하나는 5.56mm 탄을 48발 갖고 있고 다른 하나는 10mm 탄 13발, 또 다른 하나는 32구형 탄약 10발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Gatling 레이저 쏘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메이 센트리봇! 경험치 17. 이 녀석이 있던 곳은 화장실이네요?
Hey, be more careful!
로봇이 화장실에서 뭘 하던 걸까요? 사실 청소 로봇이었던 걸까요? <laughs> 이 녀석은 금속 부품이랑 electron charge pack, 그리고 미사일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얘는 사물함 비어있음. 공구상자! 공구상자에는 덕트 테이프랑 전기 부품이 있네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보입니다. 일단 이 방을 다 둘러보고 나서 내려갈게요. 안정지랑 라덱스가 있고 더러운 물도 있으니까요. 사물함! 여기엔 스팀팩이 하나 들어있네요. 화장실이랑 의약품들이 있는 방이었죠? 이 밑에 쪽에는 판자로 막힌 문이 있고 보통 난이도 잠긴 문이랑 센트리봇이 또 있네요. 아프다. 스팀팩! 동료가 주의를 끌고 있을 때 이렇게 공격을 할게요. 사망! 경험치 17! 이 녀석한테선 전기 부품이랑 electron charge pack, 미사일을 얻을 수 있네요. 그리고 보통 난이도 잠긴 문! 이 안에는 화학력 접착제, 철제 상자, 비어있음, 담배보로, 커피 머그잔, 그리고 도시락통이랑 사물함이 있네요. 근데 사물함도 비어있습니다. <laughs> 그 옆에 사물함은 의료 가방이랑 스팀팩이 있네요. 또 다른 철제 상자, 담배보루, 그리고 구급상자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서 라덱스 2개랑 머리핀, 빈 주사기를 얻었어요.
아, 외에는 서류 보관함, 콘스탄틴 요새 발사 제어기, IC 뭐야? <laughs> ICBM을 발사할 수 있다네요? 일단 여기 다 둘러보고 나서 발사하든지 말든지 할게요. 여기에는 엎드리고 숨어라 skill book이 있네요. 여기 오면서 skill book을 되게 많이 얻었네요? <laughs> 되게 좋은 일입니다. 그 외에는 서류 보관함 비어있음, 책상, 병뚜껑 36개, 그리고 사물함. 근데 이것도 비어있고 skill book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 skill book이 마구 쏟아지고 있어요. 과학이 1만큼 증가했네요. 책상 비어있고, 서류 보관함, 담배 한 보루, 책상, 전쟁전 화폐. 별로 좋은 거는 없네요. Skill book이 워낙 좋아가지고 다른 좋은 템들은 별로 안 놔뒀나 봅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길. 여기에 protector이 한 명 죽어있고 전기 부품이랑 에너지셀을 갖고 있네요. 다음 방. 여기에는 구급상자가 좀 있습니다. 이 안에 혈액팩, 스팀팩, 라덱스가 있고 구급상자 위에 버프아웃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도 안에 있네요. 들어가니까 방사능 수치가 올라가고 안에 해골이 하나 죽어있고
Caution is advised.
후엔 별거 없네요. 그리고 또 다른 구급상자가 있습니다. 혈액팩이랑 스팀팩, 더러운 물을 얻었어요. 여긴 침대들도 좀 있네요. 그리고 해골이 침대에서 자다가 죽어있는 것도 보입니다. 여긴 개인 보관함이 있는데 여기에서 5.56mm 탄 22발이랑 microfusion cell 19발을 얻을 수 있네요. 멘타츠랑 전쟁전책, 스텔스보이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개인 보관함. 여기에는 깡통이랑 경찰봉이 들어있는 게 전부네요. 핵분열 건전지, 증기계량기 부품, 철제 상자. 또 다른 문. 여기는 폭탄 창고라는 곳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아까 전 컴퓨터에 ICM 발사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지금 여기 진행하는 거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한번 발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하고 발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이름이면 카르마가 떨어진 건가 뭐 그러겠죠? ICBM 발사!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 콘스탄틴 요새에서 얻을 수 있는 템들을 다 챙긴 다음에 마지막 bobblehead를 얻기 위해 방위군 본부라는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